쿠미도 스마트 헤어밴드는 딸을 사랑하는 한 아빠에 의해 발명되었습니다. 옆머리까지 흘러내리지 않게 잡아주는 특허받은 기능으로 머리카락으로 불편을 겪는 여자아이들에게 놀라운 편리함을 선사합니다. 아이들을 위해 가장 안전한 아기 젖병 재료로 만들었으며 접착제를 사용하지 않고 코팅을 하지 않았습니다. 쿠미도에 사용된 재료는 내구성이 탁월하여 부러지지 않으며 오래 착용해도 머리 통증이 없습니다. 아이들이 쿠미도에서 느끼는 큰 즐거움은 바로 다양한 액세서리를 스스로 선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큰 즐거움, 나만의 고급 케이스. 아이를 위한 꿈과 희망을 주는 쿠미도.